출애굽기 33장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주께 아뢰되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아멘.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라는 제목으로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겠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손을 꼽을 만한 사람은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라고 할 수 있죠. 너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던 아브라함, 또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영도자로서 가장 온유한 사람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죠. 가나안 정복의 새로운 장을 연 여호수아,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일컬어진 다윗을 들 수가 있습니다. 또 세상의 많은 왕들 중에서 부와 영광을 누렸으며 지혜의 사람인 솔로몬, 또 왕정의 시대를 새롭게 이끈 사무엘이라고 하는 선지자, 불의 사자 엘리야를 비롯한 엘리사 등 시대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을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은 두려움을 모르고 주님을 따랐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앞을 헤아릴 수 없는 그런 혼돈의 시대에도 여호와 하나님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그 명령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41장 10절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새롭게 하려면은 두려움이 앞서죠. 이거를 하다가 잘 될까 잘못 될까, 어려운 일이 있을까 없을까, 여러 가지 두려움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극복하거나 이겨나갈 수 없는 것이 죄악된 세상의 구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디나 안전하고 온전한 곳이 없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위대한 지도자로 특별한 품성을 지녔던 그것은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불평하고 원망하여 물을 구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반석을 명하라고 하였으나 반석을 지팡이로 두 번 내리침으로 말미암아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과를 범하기는 하였으나 지면에서 가장 온유한 자로 예수님의 예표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서 12장 3절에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죠. 이 사람 모세는 모세에 대해서 어떻다고 평가했냐면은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모세처럼 온유한 사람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여정, 광야를 지나는 이스라엘 대군을 이끌 적임자가 분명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처럼 완전하지는 못하여 이방 여인을 취함으로 형 아론과 누이 미리암에게 질책당하는 수모를 겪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겸손하여서 목이 곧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으로 삼아 이끌어 달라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라고 했습니다. 주의 백성으로 여겨달라는 것은 여호와께서 자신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면 여호와께서 직접 인도해 주셔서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선민임을 보여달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 말씀에서 모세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대답하심에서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지난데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요. 백성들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배고프다, 또 물이 없다 하는 일마다 지금 갈 길은 멀다. 많은 대군을 이끌고 가는데 모세에게 얼마나 불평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모세는 하나님께서 앞장서 이끌어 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대답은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그러니까 더 이상 너를 힘들지 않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여호와께서 앞장서 가시겠다는 그 대답을 하셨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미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이루신 분이죠. 이사야서 63장 8절에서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그렇죠? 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아버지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의 사자들을 보내셔서 늘 이끌어 주셨고 함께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끝까지 책임을 지시는 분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택한 자기 백성들을 끝까지 안식의 땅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심은 모세의 간청함을 받아들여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식하게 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겠다는 대답을 하신 것입니다. 신명기 3장 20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리니, 안식이라는 단어를 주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리라는 것입니다. 안식. 안식에 대해서 히브리서 4장 8절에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안식이라는 것은 주변에 있는 대적의 공격이나 위험이 없는 평화를 나타내고 있으며 방탕의 기간을 끝내고 기업에 정착하는 의미가 있는 것으로 쓰임받고 나아가 죽음을 표현하는데, 이 세상의 생을 모두 마치고 이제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것을 또 말씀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죽음을 안식한다라는 표현으로도 사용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비록 불평하고 원망하는 목이 뻣뻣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주의 백성을 삼으시고 주의 백성으로 여겨달라는 의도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의 행위대로 진노하시고 징벌하신다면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뭐라고 말씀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었다라고 빌미를 제공하는 결과가 발생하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주의 백성을 삼으라는 것은 지금 이 말씀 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갔을 때 밑에서 아론과 그의 형제들과 함께 금송아지를 만들었잖아요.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에게 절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모습이었기 때문에 모세가 십계명 두 돌판을 가지고 내려오다가 그것을 보고 깨뜨려 버렸잖아요. 하나님이 친히 기록해 주신 것을 깨뜨려 버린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로 말하면 아버지가 화가 나서 자녀들을 혼낼까 봐 어머니가 먼저 매를 든 거예요. 그리고 그 진노, 하나님의 진노를 모세가 몸으로 막아선 것이거든요. 그리고 다시 이제 십계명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는 광야에서 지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화가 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한 것을 그대로 진멸한다면, 죽이게 된다면 애굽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겠느냐? 그들을 이끌어내서 산에서 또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죽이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빌미를 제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진노하시고자 하는 이유는 목이 곧은 백성들을 징벌하고 모세를 통하여 큰 나라를 이루게 하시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출애굽기 32장 13절에서 뭐라고 말하는가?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주를 가리켜 맹세하시기를 너희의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허락하신 이 온 땅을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부연해서 설명하면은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렇게 맹세하셨는데 하는 꼴을 보니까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 그리고 다 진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이제 사람들을 모세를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모세가 거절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그대로 그 백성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것을 이루셔야 합니다라고 이야기하죠. 다시 말하면 요즘 같은 경우라면은 이 정부를 없애고 다른 정부를 만들어 주겠다면 어떤 사람은 옳구나 하고 그렇게 할 수 있지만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뜻을 돌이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진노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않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주의 백성으로 여겨달라는 모세의 간청함을 우리 여호와께서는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이며 여호와의 목전에서 은총을 입어도 이름으로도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죠. 우리의 행함도 물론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에 어떤 일에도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모세는 자신을 광야에서 지명하여 부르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서서 만났으며 광야를 지나 주의 백성을 인도하는 가운데서 다시 한번 자기를 부르신 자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광을 보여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모세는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다, 신을 벗으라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는 지도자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 하나님을 만났거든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는 것인데 바울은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믿는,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들은 다 자유함을 누려야 한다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3장 18절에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았다라고 말합니다. 얼굴에 가려진 수건을 벗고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인데 그 형상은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얼굴에 수건을 가렸던 것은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십계명을 받아갖고 나올 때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의 얼굴을 바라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의 빛나는 영광을 수건으로 가렸던 적이 있었죠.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지금 요구하면서 바라는 주님의 영광을 보여달라는 것은 단지 구름 속에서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불꽃 가운데서 임재하신 그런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본질적인 그것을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모세도 너무나 답답하니까 너무 힘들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는 지도자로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대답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그 모든 선한 것을 앞으로 지나가게 하시겠으며 여호와의 이름을 모세 앞에서 선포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는데 방법은, 그리고 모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를 보고 살 자가 없기에 너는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다라고 성경은 누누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3절에서 5절에서 6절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나는 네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의 뵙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고 반석 위에 서서 여호와의 등을 바라본 모세를 통해서 위기가 기회가 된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살 자가 없는데 만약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그 얼굴을 보여주었으면 모세는 살아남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는 것이죠. 거룩한 영광을 우리는 이 땅에서는 볼 수 없습니다. 영원한 본향에서 그 영화로우신 영광의 얼굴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에게는 절대적인 위기였으나 하나님께서 등을 보이신 게, 등만 보이도록 하신 것이, 다 가리고 등만 보이도록 하셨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이처럼 인생의 삶은 언제나 위기가 옵니다. 어쩌면 우리 교회도 지금이 참 가장 큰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위기는 기회로 바뀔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형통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야곱의 11번째 아들로서 너무나 총명하여 사랑을 받고 총애를 받았던 그는 형제에게 미움을 받고 애굽으로 팔려가잖아요. 상인들에게 팔려가서 또 애굽의 바디발의 종이 되어서 그곳에서 열심히 하다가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잖아요. 아무런 죄가 없이 감옥에 갇혔어요. 정치범 수용소에 갇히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서도 그는 아주 성실했어요. 그래서 간수의 도움을 받아서 간수가 모든 것을 맡겨주셔서 애굽의 술 맡은 관원장 또 떡 맡은 관원장이 갇히게 되었잖아요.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비서실장이나 이제 국무총리가 거기에 갇히게 된 것이죠. 그때 그들을 수종들면서 그들이 꿈을 꾸었을 때 요셉이 꿈을 해몽을 해주잖아요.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 근데 떡 굽는 관원장은 그 요셉의 꿈의 해몽대로 그대로 죽고 술 맡은 관원장은 3일 만에 복직을 해서 왕 앞에 나갔잖아요. 그래도 2년 동안이나 자신은 자신의 꿈을 해몽해주고 자신의 권좌가 회복된 것을 까마득하게 잊고 있었던 것이죠. 요셉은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아무런 죄가 없는 사람이 옥에 갇혀 있는데 혹이라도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 왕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이야기해주면 석방될 수 있었는데 감감소식인 거예요.
근데 2년이 지나서 바로가 꿈을 꿨는데 그 꿈을 해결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해몽을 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2년 전에 옥에 갇혔을 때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꿈을 해몽해서 자기가 권좌가 회복된 것을 바로왕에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그를 불러내어서 꿈을 해몽받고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임명하게 되죠. 종으로 팔려간 노예가 어떻게 정치에 입문할 수 있겠어요? 어쩌면 그는 감옥에 갇혀 있었던 것이 하나님이 그 권좌를 올려줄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이죠. 요셉은 그때 아무런 불평도 하지 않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를 올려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요셉에게는 절대적인 위기가 절대적인 기회로 바뀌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한치 앞을 알지 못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교회도 그런 위기를 맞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근심하거나 걱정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것이 기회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환경이나 상황이나 자기의 입장을 탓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요셉을 형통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요셉이 형통한 사람일까요? 형제에게 미움을 받고 팔려가서 종이 되어서 또 감옥에 갇혀서 그런 수난을 겪고 있는데, 시편에 보면은 요셉이 어떤 감옥에서 어떤 고초를 겪었냐면 착고에 채웠다는 겁니다. 여러분, 발에 수갑이 채인 것은 아주 중범죄, 살인죄나 사형에 해당하는 그런 죄를 범하는 자가 그렇게 발에다 수갑을 차고 있었는데 요셉은 그런 생활을 감옥에서 했었어요. 그러나 간수가 그를 보니까 너무나 성실해서 그 하는 것을 모든 것을 보고 다 모든 것을 맡겨주잖아요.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에게 또 근심에 있는 얼굴을 하고 있어서 다가가서 물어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을 바라보죠. 그래서 하나님이 요셉과 그곳에서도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요셉은 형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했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모두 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형통한 사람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만 승리는 이고자 하는 자에게 주어짐으로 승리는 준비된 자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누구나 실패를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실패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반드시 승리와 성공을 하기 위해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과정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우리는 승리를 위해서 목표를 가지고 끝까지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면을 통하여 말씀으로 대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약속하신 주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주의 백성 되어서 늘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면서 믿음의 의로운 길을 걷는 존귀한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주의 백성 삼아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가 어떠한지를 모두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듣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의 형편을 다 알고 그냥 듣고 보고만 가만히 계실까요? 할 수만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자녀들이 잘 되도록 해주고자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죠. 그러나 부모들은 자신들이 가진 역량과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권능을 가지셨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시면 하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앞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 이제 나이 30세, 17세에 팔려가서 13년간을 종으로, 종살이로 또 감옥에 갇혀있던 그를 하나님께서 위대한 애굽의 총리로 80년간의 권좌를 누리게 하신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이죠. 110세에 죽기까지 그 권좌를 누리면서 살았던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형통한 삶을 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전의 삶보다 나중의 삶이 더 잘되고 복되고 형통해서 저 사람은 모두 다 이야기하기를 참 형통한 사람이었다라고 그렇게 인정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우리를 사랑하셔서 육신의 고통까지 다 참아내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의 백성 삼아 주셔서 주의 선한 길로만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세가 주의 백성 삼아 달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를 영원한 영광의 나라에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이 땅에서 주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여러 가지 시련과 역경과 어려움을 당할 수 있으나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권능을 저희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시사 죄악된 세상에서 구별된 자로 의로운 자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머리 숙여 또한 아버지 하나님 2025년 첫 주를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기적의 주인공으로 승리의 주인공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덧입혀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